뭐 지난 경기 승리하면서 이제 오 연승을 올렸잖아요.
네.
예, 오 연승을 올리면서 팀이 기록한 열여덟 골을 이제 손흥민과 부앙가가 다 기록을 한 건데요. 어, 이거 보여드린 이유는
Five in a row.
이런 영상이 늦게 올라왔더라고요. 예, 그때 제가 지난번 방송했을 때 확인을 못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거를 올린 건데요.
예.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더라고요.
음. 어.
Look at the back. Ah, the back too. Yes, okay. This is good. I signed there too.
예.
<laughs>
이걸 이제 그 한국 팬이 선물을 한 것 같아요. 두 분이 같이 앉아가지고 이걸 계속 들고 계시더라고요. 얼굴을 이렇게 가리게 해가지고 부앙가 선수한테 선물로 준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어쨌든 뭐 오연승도 하고, 어, 부앙가가 저기 써있는 그 흥부라는 그 흥부 듀오, 그냥 듀오라고 읽고 <laughs> 알고 있겠죠?
예. 아니, 그리고 그 막 엠엘에스 공식이라던가 아니면 엘에이에프씨라던가 뭐 그런데 이제, 어, 손흥민 부앙가 이제 듀오가 뭐 역대 가장 위협적인 듀오 뭐 이런 걸로 막 나올 때 항상 멘션들을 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흥부의 의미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기 보면 비유라고 써, 아, 지금 댓글 달아주셨네. <laughs> 부앙가는 비오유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어.
비오이죠. 예. 어쨌건 간에 그 의미를 더하면서, 어, 그래서 흥부 듀오가 좋은 의미다!
음.
막 이런 식으로 막, 어, 달더라고요.
네.
예.
아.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좀 지나고 바로 이제 다, 저희가 방송하고 다음날 올라왔던 건데 비비씨에서 이제 기사가 올라온 거거든요.
오, 네.
제임스 날튼이라는 기자가 손흥민이 메시만한 임팩트를 로스앤젤레스에서 보이면서 완벽한, 어, 영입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 예, 이런 기사를 올린 건데, 예, 그래서 이거 좀 기사 내용을 얘기를 하자면요.
네. 네. 만약 축구에서 완벽한 이적이란 게 존재한다면 손흥민의 LAFC 이적은 그중 하나로 꼽힐 것이다. 그의 엠엘에스 첫 두 달은 선수 입장에서 커리어의 특정 시점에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과 구단 입장에서 가장 적절한 시점에 영입할 수 있었던 최고의 선수가 완벽히 맞아떨어진 드문 사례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기록들 얘기하면서, 예, 그 토트넘 말미에 약간 뭐 기량저하 의혹을 받기도 했지만은, 어, 이게 그가 일시적인 부진인지 아니면 삼십 대 선수에게 자연스러운 하락세인지 불분명했지만은 엘에이에프씨에서 어, 이게 일시적인 거였다는 걸 완벽히 증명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저는 뭐 전술적인 이유도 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어쨌건 간에, 예.
그쵸. 이건 그냥 포스텍이 문제였어요.
어쨌건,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어, 물론 엠엘에스가 선수들이 커리어 막바지에 선택하기 좋은 리그로 여겨지지만 결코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무대는 아니다. 그러면서 유럽에서 이름값이 컸던 여러 스타들도 엠엘에스에서 적응에 실패하거나 오히려 팀의 경기력을 떨어뜨린 사례도 있었다. 어, 하지만은 손흥민은 big signing의 주, 주목도와 실제 경기력 모두를 완벽히 결합해내며 성공적인 출발을 보였다라고 한 건데, 제가
네, 이거는 그러면 실패한 리스트겠네요.
제가 그러니까 그 기브미 스포츠에서 선정했던 역대 가장 실망스러운 영입 탑 텐을 어, 올린 거거든요.
네. 어, 뭐 인시녜, 제라드, 램파드, 치차리토, 라파 마르케스, 피를로, 어, 알렉산드레 파투, 곤살로 이과인, 저메인 데포, 데니 우송 이렇게.
예, 뭐 쟁쟁한 선수들이죠. 특히 인시녜 같은 경우도 그렇게 뭐 나이 들어서 옮겼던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옮긴 건데도 불구하고 좀, 어, 실패를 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천이십 년대 이후 실패한 선수들에는 이제 뭐 지루도 십 위에 있고, 어, 여러 선수들, 쟁쟁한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엠엘에스라고 쉽게 생각해서 했다가는, 어, 실패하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예.
음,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영입은 어쨌든 대단한 경쟁력을 보여준다라는 거를 뜻하는 겁니다.
예.
예.
어, 지루 선수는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실패한 영입 탑 텐에 있더라고요.
아, 역대는 못 들어가지만 그래도 들어가긴 한다.
예. 예. 예.
예. 그런.
역대는 뭐 워낙 역사가 기니까 <laughs> 예, 그런 건 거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손흥민 엘에이 한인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이었다. 예. 여러 면에서 손흥민은 이천십팔 년 엘에이에프씨 창단 당시 상징적 존재였던 벨라만큼이나 팀에 잘 어울린다. 정말 비교할 만하다. 이 엘에이에프씨 중계방송을 맡고 있는 캐스터 데이브 데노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벨라는 경기 안팎에서 모두 대단했고 실제로 그렇게 했죠. 손흥민도 똑같습니다. 엘에이에프씨에게 이런 영입이 가능할 거라고는 오랫동안 생각하지 못했어요. 완벽한 영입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뭐 벨라가, 어, 멕시코 커뮤니티를 상징했다면 손흥민은 로스앤젤레스의 한인 커뮤니티를 대표한다라고 한 건데요.
음.
어, 실제 그 벨라가 없었으면 엘에이에프씨를 만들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엠엘에스 구단들이 구단을 만들 때 그래도 처음 창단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팬들을 끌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있는 상징적인 선수들을 데려와요. 뭐 그러니까 인터마이애미도 이과인을 처음에 데려왔었고 시작할 때는 거기서 이제 메시로 완성을 지었던 거고, 엘에이에프씨도 벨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손흥민으로 마무리를 지은, 지으려고 하는 거고, 대부분 구단들이 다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음.
보면은 그 새로 창단하는 구단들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엘에이에프씨, 어, 그 팬사이트 운영자인 트레버 트레이시는, 어, 엘에이는 한인, 하, 엘에이에서 한인 커뮤니티는 멕시코 커뮤니티 다음으로 큰 규모이다. 라면서 이제 그 타이거스라는 그 한인 서포터 그룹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구단 문화 형성에도 큰 역할을 해왔다. 어, 그래서 이제 손흥민을 영입했을 때 그들에게는 정말 큰 순간이었다. 어, 실력도 뛰어나고 이미 지역사회의 마음을 얻은 선수였으니까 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의 활약을 기대하던 팬들은 실망은커녕 오히려, 오히려 그 이상의 모습을 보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음. 네.
예.
어, 그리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 손흥민 어떻게 엘에이에프씨에 녹아들었나?
아, 이런 챕터가 있었습니다.
예.
엠엘에스의 모든 대형 영입, 뭐 데이비드 베컴도 있었고 리오넬 메시까지를 지켜봐온 축구방송인 맥스 브레토스는 손흥민의 즉각적인 적응력이 매우 이례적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예.
어, 화요일날 도착을 했고 수요일에 기자회견을 했고 비자 절차도 빠르게 마무리되고 금요일엔 시카고 원정길에 올랐는데 어, 그 경기에서 교체로 데뷔를 했는데 이미 그때부터 클래스가 보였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네. 그냥 그때 바로 이제 페널티킥을 얻어냈죠. 그러니까 사실 그게 그러니까 비자를 되게 빨리 내달라고, 내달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가게 됐던 거였거든요.
네.
그때 원래 못 뛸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어요. 비자가 그렇게 빨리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아마 안 될 거다라고 했는데 바로 이제 한 건데 이런 경우가 없다는 거죠. 실제 다른 엘에이에프씨에서 영입한 선수들 같은 경우 뭐 그니까 이번 뭐 겨울 동안에 이제 뭐 모란이라던가 발루타라던가 어, 자일리송이라던가 영입들을 했잖아요.
네.
영입을 안 한 게 아닌데 그 선수들도 모란이 그나마 조금 빨리 나왔지만은 모란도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고 그것도 교체 출전을 통해서 나왔었고 그리고 다른 선수들은 이제서야 나오고 있거든요. 뭐 자일리송은 이 번이 데뷔전이었고 발루타도 한 경기 교체 출전이 전부였고 거기다 이번이 두 번째고 이런 것들 고려하면은 어, 정말 이거는 이례적인 일이라는 건 거죠. 그냥 손흥민처럼 오자마자 바로 그냥 어, 몸도 만들어가지고 바로 뛰는 경우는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음.
예.
그러면서 뭐 엠엘에스의 스타 영입이 구단 전체의 중심이 되곤 하는데 손흥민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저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뉴잉글랜드 원정. 이게 인조잔디 구장이어서 보통 스타 선수들은 위험 때문에 뛰, 어, 뛰지 않는다.
어, 네.
이게 왜냐면 인조잔디는 쓸릴 수도 있고 부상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예, 그 스타 플레이어들은 인조잔디에서 뛴 경력, 경험 자체가 거의 없거든요.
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손흥민 선수는 선발로 나와서 구십 분 뛰면서 도움까지 기록했다는 거죠.
손흥민 선수는 뛰지 않았었나요?
예. 그러니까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그 인조잔디에서 그 전에.
뭐. 아, 보되 글림트?
<laughs> 예.
예, 그거랑 다르죠. 그거는 뛰어야 되는 경기고, 그거는 우승 트로피가 걸려있는 준결승인데, 유로파리그.
<laughs> 음. 음.
예, 그거랑 비교하면 안 되죠. 선수들이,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스타 플레이어들이, 어, 경기를 빠지, 일부 빠지는 경기들이 있어요. 부상 방지 차원에서. 그러니까 단순히 그 메이저리그 사커만이 아닌 엔비에이라던가 그런 것들, 그래서 그걸 뭐라고 표현하는데 표현이 있는데, 예, 특히 이제 그것 때문에 카와이 레너드라고 엘에이 클리퍼스 선수가 되게 많이 욕을 먹어요.
네네.
그러니까 자기가 부상을 많이 당하는 선수다 보니까 경-, 원정 경기는 일부 쉬는 형태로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비행기 타는 것도 뭐 안 탄다 그러고, 뭐 먼 거리 원정은 안 간다 그러고, 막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손흥민 선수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음.
예, 그러면서 이런 경우 자체가 드물고 팀 동료들이 그러니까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선 스타가 구단 전체의 중심이 되곤 하지만 손흥민은 그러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같은 선수가 엠엘에스에 온다면 모든 게 그 선수 중심으로 돌아가겠죠. 메시가 마이애미에서 그랬듯이요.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의 정체성을 흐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완벽한 궁합이죠. 그리고 그 완벽한 조화의 대표적인 예는 바로 드니 부앙가라고 예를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본인이 빛나려고 했다면은 그러면은 부앙가는 상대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 거를 요구할 수 있는 입장이기도 하고요.
음.
솔직히 말하면 엠엘에스는 스타 중심으로 굴러가거든요. 실제 엠엘에스 저도 많이 보면요. 이제, 이제서야 많이 보는 거지만은 진짜 스타 한두 명을 그냥 아예 집중 조명해버려요.
근데 그게 미국 스포츠의 특성인 것 같아요, 좀.
예, 그러니까요.
음.
약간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유럽에서는 축구는 좀 그래도 팀 스포츠라는 게 강하잖아요.
네.
근데 엠엘에스는 아직까지도 어쨌건 간에 기반을 다지는 단계다 보니까 스타 마케팅을 통해서 최대한 팬들을 끌어올려고 하거든요. 인터 마이애미도 메시 중심으로, 그래서 메시의 친구들로 그렇게 팀을 구성을 한 거기도 하고, 그래서 아르헨티나 선수가 여덟 명이나 있는 거기도 하고, 그런데, 어, 손흥민 선수는 그럴 수 있음에도 어, 부앙가를 밀어줬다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부앙가가 도리어 손흥민 선수가 있기 전보다, 그때는 스물한 경기 열세 골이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오고 나서 아홉 경기 열한 골을 넣으면서 지금 메시와 득점 공동 선두에 올라선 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부앙가 중심의 원래 엘에이에프씨의 공격에 크게 방해를 하지 않으면서 도리어 둘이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는 건 거죠, 말 그대로.
네. 음, 그러면서 메시와 비슷한 영향력이라는 다음 챕터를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합류는 여러 면에서 메시가 엠엘에스에 미친 영향과 유사하다. 미디어 보도량, 티켓 판매, 경기력, 적인 측면에서 말하는 한 거겠죠. 어, 메시가 엠엘에스에 가져온 파급력은 베컴의 엘에이 갤럭시 입단 이후 최대 수준이었다. 손흥민의 수치는 메시에 못 미치지만 그 영향력은 분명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뭐 각종 기록들을 보여주는 거죠. 뭐 그가 입단 기자회견 영상이 어, 이십만 회였고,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 입단 발표 당시, 어, 에스엔에스 조회수가 삼백사십억 회로, 예, 평소 대비 오백구십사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요.
야, 예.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뭐 많이 얘기들이 나왔죠. 예, 미국 내 스포츠 종목을 통틀어서 가장 많이 판매된 유니폼이었다. 물론 해당 구간이긴 하지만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어, 프리킥 골로 토트넘 시절 손흥민이 프리킥을 더 자주 차야 한다고 믿었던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소셜미디어의 수치를 너무 강조하고 싶지만 모든 지표에서 상호작용이나 조회수가 평소 다섯 배, 여섯 배에 달합니다. 영향력이 엄청난 거죠. 그러면서 하지만 글로벌한 화제성보다 중요한 건 지역사회의 열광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수많은 유명 선수가 엠엘에스를 거쳐갔지만 이렇게 강한 유대감을 형성한 경우에는 형성한 경우, 경우는 드물었다.
예.
현재까지 모든 정황을 보면 손흥민은 분명 그들과 다른 길을 걷고 있다라고 어, 코멘트를 달았습니다.
예, 저희가 뭐 지난번에 골닷컴 기사도 한번 그 전문을, 예, 읽어드린 적이 있잖아요. 거기서도 그러니까, 어, 이렇게 팬 친화적인 스타는 처음 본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어, 모든 팬들 하나, 한 명 한 명한테 사인 다 해주고, 그리고 그라운드를 전부 다 이렇게 뺑 돌면서, 어, 홈팬, 원정팬 모두한테 예, 이렇게 인-, 인사하고 하는, 그리고 또 이제 인터뷰에 계속 나서고 이런 거는 손흥민 선수가 처음 보는 케이스라고 평가를 했었습니다.
네.
예. 어, 근데 이제 그 엘에이에프씨가 어쨌건 간에 애틀랜타 유나이티드전에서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다소 아쉬움을, 그 약점을 드러냈잖아요.
그렇죠.
상대가 내려앉았을 때, 예, 그건 저희가 이제 분석을 했잖아요.
내려앉은 건 못 뚫는다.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워 랭킹에서 한 계단 내려오긴 했습니다. 이 위였다가 삼 위로 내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뭐 큰 변화는 아니니까.
예, 예.
음.
근데 여기서도 어쨌건 간에 뭐, 잠깐만요. 이 뒤에 이제 그, 저기, 상황에 대해서, 상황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는데 이게 먼저 올라왔어야 되는데 저게 먼저 <laughs> 올라왔네요.
네.
순서가. 예, 어쨌건 간에 여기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사실 좀 고전했다는 거죠. 그냥 애틀란타가 잘한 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엘에이에프씨의 전술적 형태를 거의 그대로 따라하면서 터치라인에서 터치라인까지, 그러니까 좌우폭을 굉장히 넓게 균형 잡힌 수비를 펼쳤다.
음.
이를 통해서, 어, 최근 한 달 반 동안 엘에이에프씨가 자주 사용, 사용하던 사이드 전환, 어, 측면에서 측면으로 크게 전환하는 플레이를 봉쇄했다.
음.
거기다가 수세에 몰렸을 때는 오사일이 단단한, 어, low block 형태로 내려앉아서 뒷공간을 철저히 차단했다라고 한 건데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의미로 엘에이, 제가 얘기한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해요. 제가 그 엘에이에프씨가 남은 기간 동안 이제 플레이오프에 대비해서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 파해법을 찾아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어, 뭐 off the ball 움직임을 더 유연하게 만들고 볼을 가졌을 때 더 날카롭게 플레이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라고 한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를 위한 방안으로 실용적인 팔 번형 미드필더, 그러니까 전형적인 그 box to box형 미드필더 한 명을 창의적인 타입으로 바꾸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모란이라던가 어, 데이비드 마르티네스가 대표적 후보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것도 조금 약하지 않나.
음.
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다 내년에는 이쪽 영입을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긴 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번 경기에서 사용한 삼 오 이 대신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삼 사 이 일 전, 전형으로 전환하는 것이 포함이라고 하는데, 뭐 어쨌건 현재로선 있는 자원들 가지고 해야 되니까, 예, 있는 자원들 가지고 한다면은 이런 것도 있는 데다가 저는 아예 그러니까 막판에 사 삼 삼으로 전환했잖아요.
네.
예, 상대가 아예 내려앉으면은 그냥 사 삼 삼 전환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음.
예, 그래서
그러면서 이 경기 이후에 이제 파워랭킹이 좀 떨어진.
그리고 뭐 이제 결론으로 뭐 이렇게 엠엘에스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공격 두오 중 하나를 완전히 막진 못하더라도 느리게 만드는 방법을 배운 구십 번을 얻었다라고 하는데, 예, 이걸 이제 극복을 해야죠. 그래야지 이제 엠엘에스컵 우승도 차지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예, 이번 그 경기를 앞두고 그 엠엘에스에서 이제 넥스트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이십이 세 이하 선수들을 가지고 이제 뽑는 건데, 여기에서 LAFC 선수 두 명이 이제 탑 스물이 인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
팔 위에 오르다스가 올랐고요. 그리고 오 위에 데이빗 마르티네스, 이렇게 두 명이 올랐습니다.
네. 굉장히 상위권이네요, 그래도.
예.
음.
뭐 그래도 더 성장을 해줘야죠, 이 선수들이. 사실 그러니까 저는 상대가 내려앉았을 때는 이 선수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마르티네스라던가 오르다스라던가, 어, 그래야지 이제 손흥민과 부앙가한테 집중되는 견제를 그러면 다른 쪽에서 풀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엘에이에프씨에서 좀 경험이 있고, 어, 쓸 수 있는 공격 자원이라면은 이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더 발전해줄 필요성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엘에이에프씨가 얼마 남지 않았었는데 경기가. 그리고 이제 흥부가 A매치로 빠졌잖아요.
예.
그래서 이 토론토전이 <laughs> 상당히 중요했는데 그 전에 또 이제, 어, We miss them, they miss us, 서로를 그리워한다. 뭐 이런 식의 게시물을 또 올렸습니다.
예. 그냥 이거를, 어, 손흥민 선수랑 부앙가 선수가 보낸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 아예 메시지까지 올렸더라고요.
<laughs>
예, 오늘 행운을 빈다. 오늘 이기길 바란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그러니까, 어, 고맙다. 이렇게, 예, 어, 에스엔에스 주고받은 거가 이제 올라온 겁니다. 엘에이에프씨 구단에서 올린 거죠.
네.
예.
그리고 good luck이 결국엔 통했죠.
예.
엘에이에프씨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에보비세가 이제 그 최전방 공격수로 나왔었는데요.
네.
예, 이게 상당히 통했죠. 거기다가 사실 토론토가 못한 것도 있어요. 어, 저기 토론토, 어, 수비수가 <laughs> 볼을 끌다가, 예, 에보비세한테 뺏겼어요.
음. 아, 맞아요. 아, 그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에보비세한테 그냥 선물을 해줬어요. 그래서 에보비세가 그대로 몰고 가다가 골키퍼와 일 대 일에서 차분하게 골을 넣었고요.
예.
예, 그리고 사실 더 쉽게 이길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비, 어, 다비드 마르티네스가 페널티킥을 얻었는데, 예, 그걸 놓쳤고, 근데 이제 교체 투입된 아마야가 교체 투입되자마자 곧바로 이제 골을 넣은 거죠.
음.
그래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예, 이 덕에 이제 엘에이에프씨는 승점 오십구 점으로 일 위 샌디에고랑 승점 일 점 차, 그리고 밴-, 이 위 밴쿠버랑도 승점 일 점 차인데, 그러니까 샌디에고랑은 뭐 그러니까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서 자력으로도 뒤집을 수 있어요. 샌디에고만큼은.
음, 네.
다만 밴쿠버는 자력으로 안 되긴 하죠.
그렇네요.
왜냐면은 샌디에고는 서른세 경기, 그러니까 이제 한 경기밖에 안 남겨놓고 있고, 이제 그 밴쿠버랑 로-, 엘에이는 두 경기 남겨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밴쿠버가 한번 미끄러지고 엘에이가 이겨주면 되긴 하는데, 엘에이의 그 남은 한 경, 수년된 경기가 오스틴 원정이어가지고 오스틴이 지금 서부 육 위잖아요.
어.
예, 그래서 만만한 팀은 아닌지라, 예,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번에 토론토 잡았잖아요. 물론 뭐 토론토는 더 하위권 팀이긴 하지만은, 예, 그러니까, 어, 남은 선수들이 오스틴전도 이겨준다면은, 예, 그러면은 좀, 어, 우승까지도 내심 뭐 기대를 조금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서부지구 우승이지만요. 이거는 우승 트로피 없는 거예요.
음.
서부지구 일 위는 우승 트로피는 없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흥부가 없는 상황에서도 좀 잡아주면서 이 북중미 챔피언스 리그 거의 확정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음.
예, 물, 어, 물론 뭐 이제 조금 더 기다려 보긴 해야 돼요. 예, 하지만은 그래도 좀 유력해졌다. 근데 얘네들 되게 웃기더라고요. 차순위로 이제 가는 경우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다들 일 라운드 가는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뭐 리그컵 우승팀이라던가 엠엘에스컵 우승이라던가 서포터스 쉴드 우승이라던가 유에스 오픈컵 우승, 뭐 이 케이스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일 라운드를 가는데, 이 그러니까 차순위로 이제 올라가는 경우들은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일 라운드 본선 직행으로 안 표기를 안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표기는 안 한다.
일 라운드에서 통과를 해야지 이제 본선에 올라간 거로 하더라고요.
<laughs> 어, 예. 음.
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 표현들을 왜 그렇게 쓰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간에 그렇게 표현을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뭐 이 리그 뭐 마음이니까 뭐.
하, 되게 이상해요. 아, 여기 진짜 너무 이상해.
<laughs> 어.
여기 진짜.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예. 그래서 만약에 밴쿠버가 이걸로도 우스, 그가 이미 캐나다 챔피언으로 올라갔잖아요.
어.
근데 밴쿠버가 서부지구 우승을 하면은 차순위로 가면은 그게 그 진출이 아니, 그, 그니까 본선 진출로 기록상은 아니래요.
그럼 이제 차순위로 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일 라운드를 이겨야 이제 진출로 치는 거죠?
예, 일 라운드 이기면 이제 십육 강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럼 그때 진출로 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이 리그만의 뭐 어떤 그런 전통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상하게 느끼는 거겠죠.
예.
어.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매일매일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방금도 또 공부한 거거든요.
<laughs>
왜 이 공부를 하게 됐냐면요.
네.
아무리 봐도 신시내티 무조건 가거든요.
음.
신시내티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자력으로.
어, 그렇네요.
지금 어, 이 순서 이걸 다 따지면 신시내티는 갈 수밖에 없음에도 신시내티가 아직 본선 직행으로 안 떠요.
음. 아.
그런 이유로.
근데 아직 리그가 안 끝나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요. 자력으로 가면 갈 수 있다라고 떠야죠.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그런 이유라고 설명을 해놓고 있더라고요.
어.
예, 일 라운드를 통과해야지 되기 때문에.
음.
모르겠어요. 예, 저도.
쉽지 않네요. 예.
예, 쉽지 않아요.
계속 공부해야 되는.
힘들어요. 잘 모르겠어요.
음.
예. 어쨌건 간에 예, 엘에이에프씨는 일단 뭐 엠엘에스컵 우승팀한테 또 한 장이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세 장이 주어지거든요.
네.
예, 세 장이 주어져서 현재로서는 갈 수 있는데, 왜냐면 여기는 이제 서포터스 쉴드 우승을 했고, 필라델피아는 이제 밴쿠버는 캐나다 챔피언이고, 인터 마이애미는 리그스컵 준우승 때문에 이제 직행을 한 거거든요. 직행도 아니죠. 여기도 일 라운드 가야 돼요. 똑같은 일 라운드 가는데 얘는 올라갔다라고 하고, 얘네도 캐나다 챔피언도 일 라운드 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표기를 해요. 되게 웃기죠.
이게 순위가 안 정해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그것이 리그 끝나봐야 정확하게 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어쨌건 간에, 예, 근데 엘에이에프씨가 뭐 어쨌건 남은 두 경기에서, 어, 일 승만 거두더라도 그냥, 예, 진출하는 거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승점 이 점, 거의 이 무에 그치면은 미네소타가 최종전 승리 시에 골득실을 조금 따져보긴 해야 되고요.
음.
왜냐면은 그러니까 육십일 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 육십일 점이 되니까, 어, 그러면은 그 십칠 승이 동일해지는 거잖아요. 이, 왜냐면 이 무니까.
음.
그런데 골득실에서 크게 앞서니까 이 점만 해도 사실상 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네.
한 경기에서 설마 여덟 골 이상 넣겠어요?
그쵸.
예. 어.
팔 대 영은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요. 팔 대 영으로도, 아, 팔 대 영이면 되겠구나. 예. 근데 팔 대 영 쉽지 않죠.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엘에이에프씨도 골 안 넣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음.
예, 그럼 다득점에서 또 엘에이가 앞서서, 예.
사실상 아, 뒤집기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승점 일 점일 경우에는 미네소타가 최종전에 승리하지 않으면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승점을 획득하지 못할 경우는 세 개 팀의 상황을 봐야 돼요. 미네소타, 샬럿, 뉴욕시티.
음.
그래서 여기서 모두가 승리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승점 일 점은 일단 획득해야 된다. 예.
어, 일단 최소한 비겨야 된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 점 획득해도 근데 사실 뭐 손흥민과 부앙가가 돌아오는 콜로라도 원정은 어지간하면 이기겠죠.
음.
예, 콜로라도가 현재 순위가 뭐 십이 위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예, 물론 여기도 와일드 카드라도 얻으려면은 빡세게 할 거긴 할 겁니다.
십이.
예.
네.